스키 고글 추천 3가지. 오늘은 COPOZZ 브랜드의 스키 고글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고글은 UV400 anti-fog 렌즈가 적용되어 있어서 안개가 끼지 않고 시야가 맑아요. 렌즈는 밝은 것을 선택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안경은 특별히 헬멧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요. 탄성 밴드는 어둠 속에서도 시야를 잘 보여줘요. 빠른 배송과 고퀄리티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계시죠. 이 고글은 스노우보드나 스키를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렌즈 코팅이 빨리 긁힐 수 있다는 점만 주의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COPOZZ 스키 고글 한번 사용하면 후회 없을 거예요. 이중 레이어로 김서림 방지 기능이 뛰어난 NATFIRE 스키 고글. UV400 스노우보드 스노우 고글로 눈을 완벽하게 보호해주죠. 새로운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스크래치 방지 성능이 뛰어나고 헬멧 호환도 가능해요. 또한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광학 선명도로 스키를 즐길 때 크리스탈 같은 시야를 선사해줍니다. 또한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적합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이번 겨울 스키장에서 눈부신 순간을 경험하고 싶다면 NATFIRE 스키 고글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OPOZZ 퀵 체인지 렌즈 및 케이스 세트를 함께 제공하는 마그네틱 스키 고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고글은 UV400 보호 기능과 김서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고 편안한 스키를 즐길 수 있답니다. 렌즈는 10초 이내에 교체 가능하고 자외선 차단과 김서림 방지 기능이 있어 시야가 뚜렷하고 편안해요. 프레임은 10개의 자석으로 구성되어 깨지기가 거의 불가능한 최고 품질의 소재로 만들어져요. 또한 3층 폼으로 얼굴에 밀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편안하고 안전한 고글로 스키를 즐기세요.